찾았다! 바위킹! 야! 차! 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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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!
지구에 이렇게 강한 존재가 있었다니.
야! 치!
라이온? 대장!
크로커! 네가 여긴 어떻게?
호크의 힘이 약해진 걸 느꼈어요. 무슨 일이 생긴 거죠?
그래, 잘 왔다. 네 힘이 필요해. 크로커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힘내.
네, 대장.
내 몸이 원래대로 돌아왔어! 이렇게 쉬고 있을 때가 아닌데.
아깐 미안했다. 애니멀 트론인지도 몰라보고.
아니야. 나도 오해한 건 마찬가지니까. <laughs> 잠깐.
어?
뭔가 다가오는 것 같아. 그만둬!
크로커! 나 때문에 힘을 너무 많이 썼어. 이 녀석, 내가 상대해주마!
호크, 네 몸도 아직 정상이 아니야. 호크, 지금 상태론 무리야. 내가 힘을 줄게.
오, 힘이 솟는다. 평소보다 더 강력한 힘이야.
오래 유지하기는 힘들어.
하하, 금방 끝낼 테니 맡겨둬.
대단해. 호크의 힘을 저렇게까지 끌어낼 수 있다니.
호크! 위험해! 아!
크로커, 조금만, 조금만 더!
이제 끝내주마.
매주 금요일 미니특공대와 애니멀트론의 활약 모두 기대해 줄 거지?